너무 무리하진 마세요. 이건 말도 안 돼요. 클로저의 클론이라니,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닌 알파퀸 서지수의. 클로저의 클론 연구는 중단됐을 텐데 나도 모르는 사이 재개됐던 걸까요? 그런 거라면 저도 유니온을 용서할 수 없어요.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? 전 예전에 위상 능력자의 장기 복제를 연구한 적이 있어요. 하지만 제 연구를 가로챈 팀장이 그걸 위상 능력자 복제에 활용하려 했죠. 저는 그걸 견딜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연구 일선에서 물러난 거였죠. 그런데 만일 그 연구가 계속되고 있었던 거라면 전 대체 뭘 위해 이 일을 그만둔 거죠? 이런 건 너무해요. 용납할 수 없어요.
젤리.
미안해요, 소마. 스스로가 혐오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네요. 잠시만 혼자 있을...
와라!
아, 이러지 말아요, 소마. 장난칠 기분 아니라고요.
그거 알아요? 연구실을 나와 루나와 선생님들을 만나고 그 다음으로 만난 것이 당신이었어요, 젤리. 실험 기록들을 꼼꼼히 읽고 난 후 당신은 내 머리를 쓰다듬어주면서 부드럽게 웃어줬죠. 그건 고생 많았어요. 아주 대견하군요. 지금까지도 똑똑히 기억해요. 젤리, 당신은 그때 제 마음을 구해준 사람이에요. 그러니 이번에는 제가 당신의 마음을 구하겠어요. 직접 상부에 물어볼게요. 알파퀸님의 클론에 대해서요. 이번만큼은 저도 조금 화가 났거든요.